갑자기 밥 먹으러 왔다 갑자기.
자기 앙리할아버지와나 연극 어땠어?
어, 일단 프랑스어과 출신으로서 실제 프랑스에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외로, 외롭고 이러니까 대학생들한테 세를 이제 싸게 해서 내놓으신데 그런 문화가 있다고 그 수업 때 배웠었는데 그 내용이 연극에 실제 나온 것 같아서 뭔가 프랑스의 라이프 스타일을 엿볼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공감도 되고 재밌기도 하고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. 자기는 어땠어?
음, 나도 일단 괜찮게 봤어. 일단 배우들이 우리가 봤던 게 이순재 할아버지 나오시고, 그리고 소녀시대 유리가 가수가 아니라 연극 배우로 탈바꿈을 해주고 보는 것도 되게 색달랐고 되게 확실히 연기를 다 잘하시더라고. 그런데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이순재 할아버지께서 아무래도 목- 발음은 되게 정확하신데 목소리가 약간 작으신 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좀 더 우리처럼 앞에서 봐야지 잘 들리겠더라고. 왠지 뒷좌석은 잘 안 들렸을 것 같아. 여기 유니플렉스 자체가 워낙 작아가지고 굳이 앞에서 안 봐도 뒤에서 보면 더 전체적으로 봐도 됐을 만큼 괜찮았던 것 같아. 우리 한번 먹어봤어 이거. 처음 먹어봐. 처음 먹는 거.
어,
나도 한번.
아, 냄새 너무 좋다. 맛있다. 네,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는데 뭔가 토스트 같으면서 되게 짭짤하고 맛있어.
내가 방금 화장실 갔다 왔잖아.
응.
근데 내가 이렇게 입은 모습 보고 어떤 손님이 두 명, 두 명이 들어오더니 저희 두 명인데요, 잘 좀 안내해달라고 하더라. <laughs> 아, 그래서 아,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고 알려드리고 왔어. <laughs> 당연, 당연하게 나를 직원으로 생각하다 이렇게 입어서 그런지.
음.